안녕하십니까. 정의당 대변인 한창민입니다. 네 가지 정도에서 현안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4 남북공동선언 9주년 관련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14 남북공동선언 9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2007년 10월 2일 노무현 대통령 내외가 노란 군사분계선을 걸어서 넘는 역사적인 장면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대통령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다녀오면 또 더 많은 사람들이 다녀갈 것이다. 그러면 마침내 이 금단의 선도 점차 지워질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담담하게 확신했고 이틀 후 노무현 대통령과 김정일 위원장은 한반도의 평화와 화해 그리고 공동번영을 위한 역사적인 14 남북 정상선언을 만들어냈습니다. 14 공동선언은 한반도 평화에 대한 노무현 대통령의 철학을 담은 정수이고 6.15 공동선언의 정신을 잇는 화해협력의 실천적 그림이었습니다. 특히 서해 평화협력 특별지대의 구상은 분쟁의 공간을 남북의 평화와 공동번영의 장으로 만드는 탁월한 발상의 전환이었습니다. 비록 새누리당의 정치적인 악용으로 정상회담 대화록이 세상에 드러났지만 우리 국민들은 이를 통해서도 정상선언이 나오게 된 산고의 치열함과 원칙과 신뢰를 만들어가는 노무현 대통령의 탁월한 외교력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9년이 지났는데도 불행하게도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14 정신을 송두리째 외면하고 10년 강산을 거꾸로 변화시켰습니다. 평화를 다지는 길은 다시 끊겼으며 신뢰와 공존의 자리에 핵과 사드가 들어서고 남과 북의 최고 권력자는 서로를 향해 비난과 비방의 화살을 쏘아대기 일쑤입니다. 무능한 보수정부가 만든 최악의 결과에 안타까움과 한탄이 넘쳐날 수밖에 없습니다. 정의당은 14 정상선언 9주기를 맞아 평화만이 최고의 안보이며 대화가 최선의 외교임을 다시금 강조합니다. 또한 어떤 가치도 평화 위에 두지 않을 것이라는 노무현 대통령의 평화에 대한 의지를 그 말씀을 잊지 않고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의 길을 위해 더욱더 고민하고 실천할 것입니다. 아울러 박근혜 정부가 대북 정책의 실패를 인정하고 군사적 대응의 악순환에서 빠져나오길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다음은 어제 아베 총리의 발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베 일본 총리가 어제 위안부 피해에 대한 사죄 요청에 대해서 털끝만큼도 생각하고 있지 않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할머니들에 대한 사과가 1228 합의밖에 없어 따라서 사과를 해야 할 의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로써 일본 정부가 10억 원으로 위안부 피해 사실을 입막음하려 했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은 제대로 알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몇 푼의 금전적인 대가로 역사를 덮을 수 있다는 일본 정부의 후한무치한 발상에 다시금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납득이 안 가는 것은 일본의 이러한 행태가 이어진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박근혜 대통령과 정부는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피해자의 동의 없이 졸속으로 화해 치유재단을 출범시키고 소녀상 철거 문제에 대해서는 언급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일본 총리의 이번 망언에 대해서도 어떠한 해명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해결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만 있을 뿐 사과받고 치유받은 사람이 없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가장 큰 책임은 정부에 있습니다. 정의당은 굴욕적인 한일협상의 진실을 다시금 강력하게 파헤칠 것을 국민들과 함께 다짐하는 바입니다. 또한 정부가 이에 대해서 역사적 책임감을 가지고 국민들에게 하루빨리 제대로 된 해결책을 내놓기를 당부하는 바입니다. 백남기 농민 관련한 내용입니다. 백남기 농민의 사망 원인을 두고 서울대 내부에서 설왕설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대 의대생을 시작으로 서울대병원의 현직 의사들과 전국의 의대생까지 한 목소리로 의료적 상식에서 백남기 농민의 사망 원인은 외인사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로지 정권의 얽매인 이들만이 백남기 농민의 사망 원인을 두고 병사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떻게든 정권의 책임을 무마하려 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대병원 측은 이마저도 연명치료를 거부한 피족의 서울대병원 측은 그마저도 연명치료를 거부한 유족의 책임인 양 몰아가는 부끄러운 행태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집권 후 철저히 국가 시스템을 절단내버린 박근혜 정부는 급기야 절대 손대서는 안 될 의료인의 양심까지도 손을 대고 있는 모습입니다.
부정한 권력의 극단적인 모습이라고 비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눈이 있는 자는 보고 귀가 있는 자는 듣는다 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참혹한 현실을 직시하고 가련한 이들의 목소리를 듣는 것은 정치의 본령입니다. 하지만 지금 박근혜 정부는 눈과 귀가 없는, 양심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남기 농민의 죽음이 자신들의 탓임을 겸허히 인정하고 그에 마땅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국가가 국민의 생명 앞에서 이렇게 무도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지금 박근혜 정부는 국가의 기틀 자체를 무너뜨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K스포츠재단, 미르재단 관련 내용입니다. 청와대 비선 실세 개입이 확인되며 청와대 비선 실세 개입이 확인되며 큰 충격을 주고 있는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의 증거인멸 우려가 점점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전경련이 두 재단을 해산하고 새로운 재단을 설립한 것 자체가 국민들의 의구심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이들 재단을 해산시켜 그간의 수익, 지출 내역을 인멸하고 청와대와 비선 실세들이 이 재단에 개입한 흔적을 명확하게 지우겠다는 발상입니다. 경제계가 이처럼 정권의 수종 역할을 하는 것도 참담합니다. 도대체 미르 K스포츠 재단 의혹에 무엇이 있길래 이렇게 전격적으로 재단을 해체하며 검찰의 칼날을 피하려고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는지 국민들은 그 진상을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간의 사실관계와 정황만 보더라도 이 같은 증거인멸 시도는 꼼수로 보입니다. 국민들의 눈과 귀를 이런 방식으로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책임하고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이러한 것은 한마디로 정권과 전경련이 국민을 바보로 하는 그런 발상입니다. 참으로 어리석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박근혜 정권과 전경련의 이 같은 행태는 국민의 분노가 되어서 진실의 화살로 그들에게 다시 꽂힐 것입니다. 정의당은 국감을 통해서 이 의혹의 실체를 밝히고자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국감으로 부족하다면 특검을 통해서라도 어떠한 방식과 수단을 통해서라도 국민 앞에 끝까지 진실을 밝혀낼 것입니다. 다시 한번 국민들에게 이 정권 실세의 문제는 억지로 감춘다고 감춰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